예, 안녕하십니까. 다담아 꿀벌농장입니다. 오늘은 6월 24일, 지금 시간은 6시 20분입니다. 자, 긴 장마가 거의 끝이 나는 것 같고 무더위가 지금 시작이 되었습니다. 엄청나게 덥습니다. 지금 조금 움직였더니 냄새야. 조금 움직였더니 땀이 줄줄 흘러내립니다. 지금 제가 갑자기 영상 일기를 남기려고 한 거는, 저는 혼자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지치고 해서 제리 생산도 목표를 정해놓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목표 달성 마지막 채유하는 날이라서 영상 일기 남겨보고요. 또 그러고 이제까지 우리 그 벌들이 고생하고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드기 방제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개미산 처리도 같이 합니다. 자, 마지막 처리, 다른 것도 다 채유 마지막 하면서 개미산 원에 그 소문 가드로 넣어줬고요. 오늘도 마지막 채유하는 이 라인은 넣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먹이 사양, 그 다음에 지금 극성을 부리는 진드기 방제, 그 다음에 분봉군들은 그 편고르기, 자, 월동 산란 받기 위해서 여름벌을 어느 정도는 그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벌 세력이 좋은 데는 편고르기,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마지막 세 통 남았는데요. 한번 볼게요. 자, 요 보시면은 비닐 밑에 이렇게 요 그릇이 있습니다. 요거는 개미산 겔 지금 한 20일 전에 했던 통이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개미산 겔은 다 날갔고요. 한 150g 정도 넉넉히 떠였더니 좀 오래 가더라고요. 한 보름 이상, 한 20일 가까이 가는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드기 방제는 장기 처리하고 있습니다. 단상에는 옥살산 패드, 단상에는 옥살산 패드, 이번에 면에서 지급되어 있는 것을 3개 넣어놨습니다. 자, 그거는 보니까 그 회사에 전화를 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물어보니까 중앙에, 소비 중앙에 걸치라고 했는데, 그렇게 해 놓으니까 산란이 너무 피해가 많더라고요. 산란하는데 중간에 38선이 갈려져 갖고 양쪽으로 산란이 되는데, 한쪽으로는 산란이 되어 있고 한쪽은 산란이 안 되어 있고, 그러고 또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산란한 면적이 많이 좁아지더라고요. 잠깐요. 영상을 하다 보니까 이게 개미산을 안 넣네요. 자, 이렇게 기울여서 소문 가드, 소문 기하기에 원액을 두 개 넣습니다. 두 개. 이렇게 두 개. 충분히 적셔갖고 넉넉히 담아서 소문 기하기 두 개 넣습니다. 자, 소문, 요 지금 제리 채유하면서도 혹 가다가 충 빼고 일하다 보면은 그 바로 응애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뭐 바로 와서 원액 두 개씩 던져였습니다. 아, 요거는 아직까지 상황이 어떤지 아직까지 겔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바닥에 한 20일 되어 있는데도, 이거는 진드기 있어 갖고 이거 들어가 있었네요. 3일 전에. 3일 전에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에 채유할 때, 그 뭡니까, 충 뺄 때 진드기가 보였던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넣어놓은 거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빼고 한 번 더 전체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넣어줍니다. 자, 지금은 접수율은 좋습니다만은 뭐 제리 양은 한 반 조금 넘게 찾는 것 같네요. 자, 접수율은 보니까 제일 밑에 건 하나, 두 번째 거는 두 개, 세 번째 거도 두 개가 접수가 안 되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빼내고, 자, 이렇게, 자, 원액입니다. 원액을 넉넉히 적셔서 이렇게 두 개 이어줍니다. 자, 요거 3일 전에 채유할 때 진드기가 있었던가 봅니다. 자, 이렇게 방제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자, 개미산은 위험하니까 한쪽으로 좀 제껴 놓고요. 자, 요것도 보면은 요 비닐 밑에 그릇이 하나 들었습니다. 요건 다 날라가고 없네요. 벌이 이래 빠졌네. 자, 젤이 다 날라가고 없습니다.
자, 마지막 제리틀, 원래 마지막 제리틀 꺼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예, 이것도 반 조금 더 들었네요. 자, 이렇게. 자, 밑에 거는 두 개가 접수가 안 됐고, 두 번째 칸도 두 개, 제일 위에 세 번째 줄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나 접수가 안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원래 마지막 목표 달성하고 마지막 제리틀 꺼내는 것을 영상 일기에 남겨봅니다. 자, 견성 원액도 고생한 우리 직원들한테 진드기 방제를 위해서 이렇게 또 넣어줍니다. 자, 지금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진드기가 극성을 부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집중 관리를 해야 되는 시기죠. 저는 장기 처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원액을 단기 처리를 하지만은 개미산겔, 옥살산 글리세린 패드 만들든지 아니면 면에서 지급된 글리세린 패드 이렇게 활용하면서 지금 장기 처리 산으로, 유기산 종류로 장기 처리하고 있고, 분봉구는 속살만 치고 있습니다. 분봉구는 그 봉판이 다 터져 나왔을 시기에 그 신앙이 만들어져서 봉판이 형성되기 전까지 두 번 내지 세 번 치고, 최대한 치려고 뭐 두 번은 꼭 칩니다. 그래 치면서 미리 만들어진 것도 뭐 같은 라인에 있고 이러면은 또 치고 뭐 이렇게 분봉구는 뭐 세력이 그리 안 세기 때문에 계속해서 속살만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제리 마지막 생산한 것을 영상 일기에 남겨봤고요. 자, 나중에 평고르기 하는 내검 하면서 평고르기 하는 내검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 다담아 꿀벌 농장이었습니다.